그래서 오늘, 아, 너무 서두가 길었네. 오늘 할 재미난 썰은 우리 신랑도 처음에 유튜브 보면서 되게 많이 웃었는데 추노라고 있잖아, 추노.
어, 어. 아, 추노.
어, 저희 가게도, 우리 신랑 가게도 마찬가지로 추노가 있었어요.
<laughs> 어. 많지, 추노들 많지요.
어, 그 얘기를 해줘.
그러니까 저는 추노가, 원래 추노라는 말은 들어봤거든요. 이 드라마, 그게 뭐 대하 사극이가.
아, 사극 드라마인데.
하여튼 옛날에, 그거 난 보진 않았어요.
어.
난 텔레비를 안 보니까. 아예 텔레비를 안 보거든요. 저는 정상적인 생활할 때도 텔레비 안 봤어요. 뭐, 시험 보고 배울 게 있어야 보지. 전부 다 정부에 따라 움직이는 건데, 물론 예능 같은 거는 몰라도, 그것도 막 다 지뜰라고 막 어그로 끄는 거고, 여튼.
음, 음, 음,
그냥 추노가 뭐고 추노가 뭐고 이랬는데 유튜브를 이래 보다 보니까 뭐, 무슨 공장 알바 추노 한 썰.
음, 음,
이래 막 빡 추노 나고 그게 너무 재밌는 거니까 한번 도망가는 거 특히 하이방 노는 게 추노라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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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 가게 같은 경우는 이제 간부들은 거의 그런 일 없습니다. 그런 거 없는데 이제 처음에 들어오는 홀 직원들 이제 애들은 첫째 그러니까 이제 돈 보고 왔다가 이제 우리가 하루하루 일당을 주고 그러니까 근무 환경은 좀 안 좋고 근무 시간은 길더라도 일당은 세니까 그러니까 돈 때문에 왔다가 막상 또 험한 꼴 보게 되고 하면 마음이 약한 아들은 부장한테라도 말하고 그냥 그만두면 되는데 그냥 그 수고했습니다 하고 하루 일당 받고 안 나와버리는 거야.
무서우니까.
왜 하루하루 일당을 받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냥 막 일반적인 착한 추노.
아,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제 부장들한테 제가 이제 항상 일부지에 이런 거를 시재를 애들이 집행을 하니까 그럼 이 시재가 어디에 얼마 썼고 그런 게 항상 적혀 있잖아요. 가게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있느냐면 그러니까 제가 그냥 보고 웃는 적도 있고 넘긴 적도 있고 뭐 어떤 거는 궁금해서 물어본 적도 있고 기억나는 게 하나, 저희는 거의 한두 시간마다 이제 담배 이모가 들어와 가지고 면세 담배 팔아주지만 그래도 손님들마다 한 번씩 야 담배 사온나 이러면 그러면 그래요. 예를 들어 어떤 손님이 야 담배 한 갑 사다도 이러면 그럼 잠시만요 이러면 이제 부장한테 얘기를 해. 그럼 부장이 자 봐. 자 사장님들 자 오늘도 저희 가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현 시간부터 저 담배 사러 갑니다. 저희가 담배를 자주 사러 갈 수 없으니까 담배를 한 갑씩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분으로 한두 갑씩 더 사주십시오. 담배 심부름을 갈 때 자주 못 갑니다. 이러면 1번 다이부터 쭉 애들이 적어요. 이 사람은 뭐 에스라이트, 이 사람은 말보로, 이 사람은 여튼 쭉 적어가지고 담배 사러 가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바로바로 잔돈을 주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담배 한 갑 사오라 했는데 10,000원 받았으면 10,000원, 10,000원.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오락기에 10,000원짜리가 거의 들어가니까 참고로 1,000원짜리, 5,000원짜리도 들어는 갑니다. 근데 거의 10,000원짜리 다 넣지 손님들이 1,000원짜리, 5,000원짜리 넣는 사람들은 잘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잔돈이 없으니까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담배집에서 잔돈을 바꿔와가지고 손님들마다 다 지 담배값 빼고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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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거든요.
아유, 그것도 일이겠다.
일이지 아들은. 그렇지 그렇지.
어, 사람도 많은데.
그러면 이제 보통 저희가 내 가게 평균적으로 거의 한 55대씩 다 거의 왔고 맞춰놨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떤 가게는 47대가 늘어난 데도 있어요. 한 군데.
음,
그거는 이제 좁아가지고 홀이. 그러니까 좁으니까 그렇지 더 잡아낼 수가 없는 거야.
홀 크기에 따라.
그러면 애들 사무실이나 우리 창고 같은 걸 못 만드니까 최소한으로 해도 그거 안 나오더라고 견적이.
음, 음, 음,
위치는 좋아 그거. 그래서 그걸 얻었는데 여튼 그러면 그 돈이 꽤 됩니다.
음,
그 돈이 거의 한 작게는 뭐 20만원에서 많게는 뭐 한 3, 40만원까지도 돼요.
음, 음,
사람들마다 만원짜리 주고 그러면.
음,
그 담배 사러 간다 해가지고 그대로 추노에 튀긴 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들 담배값 들고.
오,
그러니까 이제 부장은 이 새끼 담배 심부름 보내놨는데 아가 안 와. 아가 안 와.
음,
그러니까 5분 10분 돼도 이제 예를 들어 뭐 지가 하고 그러면 그럴 때 아들도 좀 쉬니까 담배 한 대 피고 커피 한 잔 먹고 온다 하더라도 아무리 늦게 와도 1, 20분이면 와야 되는데 아가 안 와.
음, 음, 음,
그러니까 손님들이 야 너가 와 담배 안 가오노? 그러니까 아들이 야 잠시만요 이라고 우리 바로 앞에 편의점 그 자주 가거든요. 안 그러면 편의점 바로 옆에 또 오래된 그냥 구멍가게.
음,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 시내 가게로 치면 그러니까 우리 아 안 왔습니까?
음,
그러니까 아니 안 왔는데 이래. <laughs> 그러니까 그거 들고 튀긴 거야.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일단 출근을 하잖아요. 출근을 하면 부장들이 전부 다 아들 다 불러요.
음.
다 부르고 아들한테 전부 다 그날 일당 일비 그렇지 그런 거 한 보면서 일당 일비 다 나눠줘요 처음부터.
출석 체크 같은 거네. 음. 아, 처음부터?
그러고 그렇지 그냥 주고 시작해.
어, 퇴근할 때가 아니라?
그런 게 뭐 주나 퇴근하 부장마다 스타일은 다른데 거의 대부분 주고 시작하고.
어,
왜냐하면 그래야 지가 시제 집행하기가 좋으니까.
음, 아,
나중에 또 아마 또 일비 줘야 된다 일당 줘야 된다 이러면 지가 나중에 마감할 때 그러니까 경리한테 능가 줄 때 안 그러면 9시 교대해 줄 때 시제할 때 복잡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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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알방이 딸려있는 가게는 알방 갑니다. 그 알방 가가지고 알방 이모들한테 또 일비하고 일당 나눠주고 그러니까 이제 지 일비 일당 가져가고 그러고 이제 마지막에는 재파침 모이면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돈 딱 다 모이고 나면 그 돈 가지고 애들한테 나눠주는 거고 분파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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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튼 그러니까 이 새끼는 일당도 받았겠다. 일비도 받았겠다. 손님들 담배값 모아놓은 거 있겠다. 그거 갖고 튀겨본 거야.
한 50만 원 잡았겠네.
예를 들어 뭐 50만 원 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해?
음,
그거 또 우리 시제 돈으로 메꿔주고 손님들한테 요거도 먹고 또 다시 담배 <laughs> 사가지고 손님 뭐 시키습니까?
어,
왜? 그 새끼가 담배 사오라는 거 저거가 그대로 가갔으니까 다시 받아가지고
아니, 뭐, 걔한테 연락하거나,
바로 전화기 꺼놔보고 튀기지. 하이방 놓는 놈이 씨야
아니, 그러면 주소나 이런 거 할까?
그러니까 우리가 등본하고 기본적으로 어디든 그렇잖아요. 기본적으로 등본하고 이력서는 다 받거든요.
응,
근데 또 그거 가지고 잡으러 다니고 또 그래는 안 하거든요. 어찌 보면 그건 절도죠. 완전, 완전 절도인데도.
그러니까,
근데 또 아들이 아이고 어린 마음에 그러고 또 이제 게임장이다 보니까 좀 지의 나름대로는 좀 못된 것들도 와요.
어,
한 번씩 그냥 막 그래 질 안 좋은 아들도 그건 막 그냥 그러려니 해요.
음,
그런 거 있었고 그거보다 그때는 한번 좀 큰 사건이 될 뻔한 일이 있었는데 어떠냐면 그러니까 이거 전에 내 일전에 한번 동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술집도 가다 보면 자기가 자주 갔는데 지금도 그렇잖아.
음, 음, 음,
술집 같은 데는 일단 또 술집 같은 데는 같은 카드를 꺼도 그 종에 따라 카드 수수료가 다르거든.
음,
세금이 다르고. 그러니까 뭐 금은방 술집도 1종 2종 3종 있다 이가 술집도 그런 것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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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카드를 끊는데도 일반 슈퍼 같은 데 하고 뭐 옷집 그런 거는 수수료가 좀 약해.
음,
근데 금은방 술집 이런 거는 종에 따라 또 수수료가 달라.
음, 음, 업종에 따라서, 음,
그거는 뭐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러니까 술집 같은 데도 가면 대부분 현금으로 받기를 해요를 해요. 저거는.
음,
세금 떼는 것보다 예를 들어 술값이 200만 원 나왔다.
음,
그럼 뭐 20만 원, 30만 원 깎아줘도 현금으로 받는 게 나은 거야. 저거는.
음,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렇잖아요. 내가 이제 술 찐기가 있는데 아, 갖고 온나.
음,
빌 계산서 갖고 온나. 그러면 이제 마담이 그때 딱 들어와.
음, 음,
아, 예, 뭐 사장님이라고 들어오면 그 뭐 얼만데 그러면 원래 술을 몇 병인데 양주 한 병은 제가 서비스 드렸고 뭐 뭐 하고 나는 이제 항상 현금으로만 계산했거든요.
음,
그럼 현금 계산하면 오늘은 150만 원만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예, 잘 먹었습니다.
음,
이라고 150만 원을 내가 찾아가 갈 때도 있지만 없을 때도 있다 이가.
음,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카드를 줘가지고 비밀번호 적어주고 찾아온나 이라거든.
찾아오라 그래? 어, 어,
웨이터한테. 당연히 그러면 이제 팁이야 원래 주는 거고.
음,
그러면 애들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찾아와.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습관적으로 했어요. 그렇다고 거기서 뭐 그 카드 갖고 장난치거나 그런 데는 아니니까.
음,
그런 것처럼 우리 게임장에도 그 뒤로는 내가 손님들한테 그걸 받지 말아 했거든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그런 적이 있어서 애한테 부장한테 이제 게임을 치고 싶은데 지금 이제 돈이 떨어져서 알 나온 건 얼마 안 되고 그러니까 지 현금 카드 통장 현금 카드를 주면서 야 200만 원만 찾아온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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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애들이 부장이 될 수 있으면 그건 일단 첫째는 심부름이니까 귀찮잖아. 우리가 해줘야 될 건 아닌데 해달라 하니까 그래도 안면이 있고 아 사장님 우리 요 편의점 가면 한 번에 80만 원밖에 못 빼는데 그러면 세 번 빼야 됩니다.
음,
200만 원 맞추려면.
음.
그러면 수수료도 많이 들고 하니까 그냥 사장님 은행 가서 빼오시죠. 새끼야 그럼 네가 은행 가서 빼오면 되잖아.
어머야, 어, 어, 어,
왜? 그래도 우리 오락실 손님이니까 어쨌든 내한테 돈 보태준 손님이잖아. 일단 우리는 대놓고 진상 틀거나 오합지르지 않는 선에서는 우리가 어쨌든 웃는 얼굴을 배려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선에서는, 음, 음,
그러니까 뭐 알겠습니다. 비밀번호 뭡니까? 하면 적어줘.
음, 음, 음,
그것도 부장 지가 가나. 아 보고 시켜서 갔다 온나. 그러니까 아, 뭐 알겠습니다. 얼마 찾아오면 돼요. 그거가 티켓 본 거야. 그 손님 카드를 가지고 이 새끼 이게 또 이마도 참 보면 어째 보면 티킨 것까지는 아가 간땡이가 크고 대차게 나갔는데 막상 돈 찾으려니까 지도 겁이 나는가.
어,
그 손님 200만 찾아오랬거든.
어,
그러니까 지가 그대로 200만 원만 찾아가 토낀 거야. 내 같으면 씨발 한 돈 1,000만 원 빼가 토끼겠다.
아, 200만 원밖에 없었겠지.
에이 설마. 몰라 뭐 그건 모르겠는데.
어, 잔액조회 안 해봤겠나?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안 와.
그거 갖고 택길 놈인데.
아니 그 카드로 어떻게 잔액 조회를 하는데. 아 할 수 있나 현금 카드.
어, 그 카드 단말 그 뭐고, 그거 뭐라 해야 되노?
어. 아 이거 CD기에는 어.
어, CD기 넣으면은 뭐야, 잔액조회, 뭐, 출금, 예금 다 되잖아.
아 뭐 여튼 하여튼 그 갖고 튀기 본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이거는 완전 사고 아닙니까?
응,
완전 사고지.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완전히 내 통장에 이거 그럼 일단 부장이 이거 빨리 은행 연락해가지고 통장 카드부터 정지시켜라.
그래, 어,
그럼 뭐 이 새끼 연락 안 받지. 그러니까 이때는 이거는 진짜 사고잖아. 일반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부장도 꼭지 돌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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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실장한테 보고하고 이 새끼 이거는 당장 잡아야 된다. 그래갖고 우리 또 그것도 잡는 선수들이 좀 있어요. 예, 있는데 야, 저 새끼 잡아와 이래 하려는 찰나에 그때 이제 우리 이사님이 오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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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이사님이 오셔가지고 가만히 있어 봐라. 그래갖고 이제 그거는 또 이제 가게에서 갑자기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사고가 난 거니까 제한테 어떻게든 연락이 됐습니다.
음, 음,
근데 그게 피해 금액이 얼마냐 알아봐라 해라.
음,
이제 그 사람이 은행 가가지고 부장하고 같이 가갖고, 그러니까 부장 그때 이제 일도 못한 거야.
음,
은행 가가지고 지랄병 하고 보니까 200만 원 딱 빼가서 이 새끼가.
음, 어,
그 일단 200만 원 먼저 개내주고, 그러고 서비스 한 20만 원 넣어주라.
음, 어,
그러니까 손님 죄송합니다. 진짜 이런 거는 그거 하는데, 그 일단 200만 원밖에 안 나갔으니까 현금 카드 그거는 취소시키고, 그리고 다시 이 사람 현금 카드를 발부받았던가 어쨌든가.
음, 음, 음. 새로 발급받고,
그래갖고 무마가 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음,
그러고 그 뒤로 제가 무조건은 안 돼. 왜? 예외란 게 있는 거라. 어떤 손님은 야야 씨발 돈 들고 돈 얼마 없다 티켓도 된다. 그냥 찾아온나. 이런 사람들은 그 문제 사고 나면 책임 못 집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부장이, 그러니까 부장 아니면 과장 간부들이 직접 가서 찾아온나.
음, 음. 직접 가야 되겠다.
제가 너가 손님 심부름 해주려면 돈에 대한 거는 그 뒤로 그렇게 바뀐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추노들도 있어요, 애들이.
음,
그러니까 그냥 뭐 가게 앉아 와갖고 한 번씩 손님들 막 이제 게임 안 된다고 막 때리 부으고 자꾸 흔들고 시끄럽게 그런 게 겁나가지고 말도 못하고 튀기는 아들은 그거는 뭐 허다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자마자 일 안 시키고 이틀 3일 동안 교육만 계속 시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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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부장들이 봐요. 이 새끼 이게 일을 할 놈이가 안 할 놈이가 한 달이라도 견딜 수 있는 놈이가 그거 대충 보면 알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오면 일을 안 시키고 그런 교육만 시키는 거고, 그런 추노거는 기본이고, 그하고 이제 한마디로 똥시가 가고 뭐 시세돈 같은 게 부장이 항상 갖고 있으니까 몬동시가니까.
음, 음. 사건이네. 음, 음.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부터 그 지랄 하려고 들어왔는가.
그러니까 견물생심이라 내 눈에 딱 보이니까 앞뒤 안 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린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도 아직 우리도 애들이 어리다 이가.
어, 음,
애들이 아직 좀 많이 어리거든요. 어린데 또 나도 이제 조금 그때만 해도 우리 애 아직 우리 그 막내이는 아직 안 태어났을 때라.
음,
근데도 나도 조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고 막 젊은 철없는 그거에 그래 했다 싶어가지고 순간 듣는 순간은 이래도 그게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안 쫓았어? 안 찾았어?
예, 그냥 막 지도 지 스스로 후회하겠지.
오,
그러고 앞으로는 안 그러겠지. 예를 들어 딴 데 가서도 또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하면 그 짓 하다 보면 또 이제 언젠간 달리 갈 거고 그건 지 인생이고.
그러니까, 어,
그래 또 그래 되더라고. 근데 어쨌든 그 손님한테는 완전히 가게 인식이 그게 돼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앞으로는 가능하고 그 뒤로 그런 일은 없었는데 여튼 그런 추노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어, 음,
예, 애들. 그러니까 간부들은 거의 없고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고, 왜냐면 우리는 빤한 바닥이기 때문에.
음.
예.